안녕하세요. 이번에 제가 부른 노래는 정류장이라는 노래입니다. 원래는 그룹 패닉의 노래였는데 버스커 버스커가 슈스케 경연에서 불러서 더 많이 알려진 노래입니다. 슈스케 경연 당시 장범준 씨가
이번에 저희가 부를 곡은 패닉의 정류장이라는 노래입니다. 이 곡을 선택하게 된 이유는 저희 어머니에 대한 애틋한 마음을 제가 담아보고 싶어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아버지가 어렸을 때 돌아가셔가지고 어머니 혼자서 저희 두 형제를 홀로 키우셨는데요. 되게 꾸준히 일을 많이 하셨어요. 새벽 4시 나갔다가 저녁 한 12시에 들어오시고.
그래서 저도 이 노래를 듣고 엄마 생각이 많이 났습니다. 이 노래 내용이 노래 부르는 주인공이 힘든 하루 일과를 마치고 버스를 타고 집에 돌아오는 버스 정류장에서 말도 없이 자신을 기다려주는 사람이 있어서 감동한다는 내용입니다. 그 아날로그 감성이 많이 남아있는 내용인데요. 지금 같으면 카톡으로 버스 정류장에서 기다린다고 메시지 보내면 될 텐데 그때는 그런 것도 없이 무작정 기다리곤 했었죠. 저의 어머니 홍권사님은 지금은 없어졌지만 청량리에 맘모스 백화점이 생길 때부터 지금 롯데백화점으로 바뀔 때까지 2층에서 와이셔츠를 판매하셨습니다. 그래서 아침 일찍 나가셔서 일하시고 저녁에 9시쯤 돌아오시는데 청량리역에서 17번, 19번 버스를 타고 개봉초등학교에서 내리셨습니다. 그럼 저와 제 형이 초등학교 때 그 버스 정류장에서 기다리곤 했는데 처음 이 노래를 듣고 우리 엄마가 그때 저와 제 형을 버스 정류장에서 만나시면서 많은 위로를 받으셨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럼 그때를 생각하면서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뮤직 스타트.
해질 무렵 바람도 몹시 불던 날 집에 돌아오는 길 버스 창가에 앉아 불어오는 바람 어쩌지도 못한 채 난 그저 멍할 뿐이었지. 나 왜 이리 바본지 어리석은지 모진 세상이란 걸 아직 모르는지 터지는 울음 입술 물어 삼키며 내려야지 하고 일어설 때 저 멀리 가까워오는 정류장 앞에 희미하게 일렁이는 언제부터 기다렸는지 알 수도 없는 발만 동동 구르고 있는 그댈 봤을 때 나는 아무 말도 못하고 그댈 안고서 그냥 눈물만 흘러 자꾸 눈물이 흘러 이대로 영원히 있을 수만 있다면 오 그대여 그대여서 고마워요. 낙엽이 뒹굴고 있는 정류장 앞에 희미하게 일렁이는 까치발 들고 내 얼굴 찾아 헤매는 내가 사준 옷을 또 입곤 그댈 봤을 때 오, 나는 아무 말도 못하고 그댈 안고서 그냥 눈물만 흘러 자꾸 눈물이 흘러 이대로 영원히 있을 수만 있다면 오 그대여 그대여서 고마워요. 예. 예. 나.